홍준이다님, 홍준일다님 위나스.
전부 다
위나스 같은 태그. 그러니까 좀 배송타리다님 저런 얼굴 안 했는데 되게 인자.
좋죠? 네, 너무 떨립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유삼호 다이아몬드 김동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떨리고 꿈만 같습니다. 제가 정확히 십 년 전에 겨울에 이런 자리에 와서 우리 아메이 표현으로 뚜껑이 날아갔습니다. 십 년 뒤에 이 자리에 서게 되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그 과거를 한번 돌아가 볼게요. 저는 중삼 때부터 십 년 동안 미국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친구들이 전 세계에서 이제 유학을 오다 보니까 그 친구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그 음식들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그 나라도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유럽에서 온 친구들, 남미에서 온 친구들, 뭐 동아시아에서 온 친구들 만나보면서 아, 굉장히 가보고 싶다, 경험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했었습니다. 또 하나 제가 또 넓은 세상을 경험한 건 뭐였냐면요. 제 친구 아버지가 미국으로 오신대요. 근데 그 친구 이제 중국 친구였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오신다 그러는데 같이 가자 그러는 거예요. 가자 그랬더니 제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공항으로 데려가더라고요. 웬걸, 알고 보니 아버지가 전용기를 타고 오신 거예요.
음.
근데 그런 경험을 제가 십 년 동안 많이 하면서 아, 진짜 세상이 넓구나, 정말 경험할 것이 많구나 라는 걸 제가 느끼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생각한 것이 진짜 한 번, 한 번 사는 인생을 좀 가슴 뛰게 살아보고 싶다, 좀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 운 좋게도 미국에서 대기업에 취직이 돼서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직장 생활이 제가 꿈꾸던 그 가슴 뛰는 그런 모습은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답답했습니다. 아, 난 좀 멋있게 살고 싶은데 뭐 없을까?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이공삼공 젊은 나이에 자기 인생을 자기 힘으로 개척해 나간 그런 젊은 성공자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분들의 뭐 우버라든지 페이스북, 유튜브 등등의 창업자들, 제가 그 인터뷰들을 찾아보면서 굉장히 큰 인사이트가 왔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바로 돈을 쫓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모습 속에는 확신, 신념, 그리고 가슴 뛰는 열정, 그 눈빛이 살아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 주변을 싹 봤습니다. 좀 안타깝게도 제 주변에는 그런 눈빛을 가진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들 썩은 동태눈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슬프게도 제 주변에는 그런 가슴 뛰는 일을 할 만한 그런 기회조차 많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십 년간의 유학 생활을 다 정리하고 이천십오 년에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에 왔을 때 제가 여러 가지 놀란 것들이 있었지만 그중에 가장 큰 것은 같은 집에서 같은 공간에서 살고 있는 저의 부모님의 눈빛이 제가 그토록 찾고 있던 성공자들의 눈빛이었다는 거예요. 너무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눈빛이세요? 부모님들께서 어떤 눈빛을 가지고 계세요? 저희 부모님은 그런 분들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놀랐습니다. 오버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사실은 호기심이 생겼어요. 도대체 암웨이가 뭐길래 십 년 동안 부모님의 눈빛을 내가 애토록 찾던 그 눈빛을 만드셨을까? 그래서 제가 이런 세미나장에 왔던 겁니다. 십 년 전에. 근데 와보니까 여기, 여기 계신 분들 눈빛이 다 그런 거예요. 오늘 스피, 스피커로 올라오신 분들 눈빛 보셨나요? 그 에너지 느끼고 계시죠? 여긴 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느꼈습니다. 저는 이 그날 와서 사업 설명도 들었고 뭔가 이제 구조도 들었지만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기억났던 건 플랜이 아니라 피플이었어요. 그 눈빛 나도 갖고 싶다. 어쩌면 나도 이 사업 속에서 감히, 감히 나도 꿈꿀 수 있겠구나. 가슴이 너무 뛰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물여섯 살 나이에 암웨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냥 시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기는 아름다운 글씨로 청춘을 바치다라고 적혀 있지만 저는 청춘을 갈아 넣었습니다. 갈아 넣었습니다. 이십 대를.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어요. 첫 번째, No risk, high return이었습니다. 전 암웨이 비즈니스가 스타트업, 무자본 스타트업 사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에 무자본으로 스타트업을 할 수 있다고? 리스크 없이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안 할 이유가 없지. 내가 찾고 있던 건데, 기회, 성공의 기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두 번째는 디지털 노마드였습니다. 저는 막연한 그런 게 있었어요. 전 세계 친구들 만나러 다니면서 핸드폰 하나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면서 어쨌든 놀러 다니고 싶다. 근데 암웨이는 이미 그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더라고요.
휴대폰 하나로 전 세계 백여 개국에 내가 마음만 먹으면 비즈니스를 확장시킬 수 있는, 너무너무 대단하더라고요. 이것도 내가 찾고 있던 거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글로벌한 라이프스타일을 만들고 싶은 욕, 욕구가 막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패시브 인컴입니다. 저는 인생을 살면서 해야 하는 여러 가지 선택을 주도적으로 하고 싶었어요. 내 인생을 위한 선택은 내가 한다. 액티브한 주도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반드시 패시브한 인세소득, 패시브 인컴이 있어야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구나. 근데 암웨이에서 가장 키 메시지는 경제적 독립이었습니다. 인세 수입이 가능한 이 비즈니스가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이거 꼭 내가 가져야겠다 라고 마음 먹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Guaranteed Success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이미 countless precedents, 너무나도 많은 검증된 성공 사례들이 글로벌 암웨이 육십오 년, 한국 암웨이 삼십 년 넘는 역사 동안 이미 수천 명의 성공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청춘을 갈아 넣을 수 있었습니다. 거절을 너무나도 많이 받았고, 너무나도 낯선 일이었고, 너무나도 두려워서 혼자 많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을, 이런 기회를 주는 일은 세상에 다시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 절대로 이 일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암웨이에서 다이아몬드가 됐습니다. 여러분, 지구상에 존재하는 보석 중에 가장 단단한 보석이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가 된다는 것은 단단해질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가 된다는 것은 단단한 마음을 먹는다는 뜻입니다. 오늘 그 단단한, 단단해질 마음의 준비, 단단해질 마음 먹고 계신가요? 그럼 여기 계신 리더님 전부 다 다이아몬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천오 년도에 미국을 갔었고요. 십 년이 지나서 이천십오 년도에 암웨이 비즈니스의 비전을 보고 dreamer가 됐습니다. 꿈꾸는 사람이 된 거죠. 그리고 또 십 년이 지나 이천이십오 년 dreamer가 아닌 achiever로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부모님을 따라서 이 세 사업가의 자격으로 라스베가스 육십 주년 행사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지금 또 다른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 전 암웨이 비즈니스가 꿈꾸는 만큼 성취해 줄 수 있는 확실한 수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꿈꾸는 걸 이루어줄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또 하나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도에 라스베가스 칠십 주년 행사에서 전 또 한번 이런 무대의 주인공이 되는 것을 감히 꿈꿔봅니다. 여러분들 오 년 뒤, 십 년 뒤 인생 꿈꿈, 꿈꾸는 만큼 이룰 수 있는 비즈니스는 암웨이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 여러분들 꼭 가슴 뛰는 꿈을 가지면서 우리 에이 칠십 주년 라스베가스에서 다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